아니야, 그래도 고마워. <laughs> 오잉? 음.
顺便给你坐月子。
谢谢老板。
价值多少钱？这瓶酒才值多少钱？被拿。
这就是你说打工的泡沫。
그런데 얘 이모, 얘는 푸푸야. 얘는 어 복숭아. 응, 아니 얘 사과, 사과, 사과. 뭐 먹었어요?
김치하고 밥 먹었어요.
어, 할머니 왜 그것을 먹어요?
반찬이 할머니.
우와. 엄마 맛없은 거 여기 버티면 되겠다.
아하.
아 그래? 아 그래. 아 떨어.
웬만하면 됐지 뭐.
웬만하면 버티는데.
웬일입니까?
와 누가?
내내 섬에만 있더니 어딜
이거 좀 뜯어와 누가?
이거 뜯어와.
먹고 싶어?
그러니까 여기에서 아니 그건 아직 몰라. 저건 아직 몰라. 이거 뜯어볼게 재료니까.
응?
요리할 거니까 팔 걷고. 일단 팔 걷고 이거 반죽하는 건 아닌데.
반죽 아니야?
뭐가 들어가 있을까?
이거 뒤집어서 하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아니야. 아, 미안해.
아니 여기 놓는 거야. 쿠키를 놓고 이제 꺼내보는 거야.
<laughs>
우와 이쁜 거 나왔다. 이거 뭐지?
거기에 들어가?
어 들어가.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 뜯어볼까?
맞네.
여기 뭐가 있을까요? 제가 똑같은 거 아니었으면 좋겠다.
똑같은 거 아니었으면 좋겠다.
오! 어, 고양이 나왔다.
고양이 아니야, 고양이?
와, 얘도 귀엽지 않아?
오, 맛있다 이거. 아니 난 이거 과자 제일 맛있어. 과자로 만드는 최고.
얘 양이다.
초콜릿으로 초콜릿 만드는 거 싫어.
<laughs> 과자가 좋아?
우와, 강아지. 어, 동물 만들어.
맛있게 만들어줘.
아, 태민이 맛있게 만들어줄게.
몇 분 올려야 돼?
아니, 올리는 게 아니다.
그 이모한테 그거 초코펜 녹여달라고 해야지.
어떻게 녹여?
아, 응? 다 녹았네. 아, 저 근데 재밌어 보이지 않아?
응.
이렇게.
아.
정말 저 어떻게 이렇게 길리면. 어.
어이, 다 흘리는데요?
애기 괜찮아요?
오.
음, 이거 맛있어.
맛있어?
응.
이거 대박이다.
아우 저 하트한 거야.
덥다.
오, 잘 찍는데?
선녀야, 선녀.
너무 귀여워?
여기를 이렇게 찍어줄게.
어, 떼면 안 돼? 오, 너무 빨라요. <laughs> 유튜버다, 유튜버.
안녕. 여기 찍어줘야지.
얼마 만에 이런 자연이야, 지금.
이렇게.
어, 아, 그렇게. <laughs> 본 것 많네.
자연 자주 가.
아, 그래?
그거 한 개가 마지막인가 봐.
오늘은 늦었는데.
근데?
이모 집에서만 놀아, 그러면.
그럼 이거
가져가지 말고. 알겠지?
아. 여기 와인 그거 생겨.
아, 그래?
말도 힘들게.
뭐하냐?
나 이거 엄... 왜 다가오진 못해?
다가오지 못하냐고?
응.
아유, 그런 날도 있는 거지 뭐.
뭐래?
그치?
그래, 나 가봤어.
아니 그 헬스를 해.
아.
나 알려줄게.
아니, 가봤어. 그리고 뭐지? 대리...
응. 귀여워.
이 목소리는 안 나오냐?
상관없어.
이걸 보게.
얘네 오징어 먹었어?
나 아직.
회사에서? 아니, 그 학교에서?
어.
근데 나는 갑자기 포토네.
뭐라고?
포토네.
뭐라고? 안 씻고 왔기 때문에 모자가 필요한.
아, 웃겨.
여기다 그냥 넣어줄까? 어. 뭐 펴줄게.
어, 오.
뭐야? 이거 뭔데?
와.
이거 누가 들고 왔는데?
레나.
잘했지? 아, 잘 먹겠습니다.
아, 일단 시원한 것 좀 마시자. 오늘 챙겨왔다는 거?
응.
바람아 이러지 마. 왜?
귀여워, 언니.
이러고 있어서?
어. 의미 있어. 너무 있어.
이렇게 하면 너무 뜨거워서.
웃겨서.